나 여기 있는데 한 시간째 나 찾으면서 울고 있네. 우리 주인은 바보가 틀림없다.
허야. 언니야가 나 때렸어요. 근데 나 왜 맞았어요?
나 죽을 거야. 아무도 뭘. 나 죽을 뻔했네.
어머, 누가 이랬어? 아이고, 들켰네. 저기 저 있잖아. 내가 부탁할 게 있어. 네가 저번에 준 간식 이거 있잖아. 맛이 괜찮더라. 좀 줄래? 안 줄 거면 너 물어뜯고.
감사합니다.
야, 너만 입이냐? 너만 처먹어? 잘해라. 어?
알았어.
야, 옆에 친구 못 먹게 막았어야지.
왜 나만 갖고 그래?
역시 바나나가 제일 맛있어. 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건 바나나야. 무슨 소리야? 오이가 제일 맛있어. 아삭아삭한 오이가 최고도 맛있어.
아무것도 없는 허공에다 도대체 뭘 휘두르는 거야. 역시 우리 주인은 한심하다.
이게 왜 이렇게... 내가 물려고 해도 너무 큰데? 왜 이렇게 커졌지? 이상하네. 야, 공이 잘하냐?
아, 맛있겠다, 맞지? 아, 왜 새치기 하는데? 아, 돼지가. 아, 진짜. 아, 성격 파탄자가 왜 그런데? 아, 많이 참으라 그래. 다음 거 내 거다. 건드리지 마라. 이 성격 파탄자야. 내 거다, 내 거다. 야, 이 돼지야, 씨. 많이 먹었다, 아이가. 그 다음 내지. 아, 씨, 왜 그런데? 니 사이코패스가. 진짜. 엄마, 얘 주지 마요.
손.
뭐, 손이 뭔데? 먹는 긴가?
손은 이렇게 엘레강스하게 주는 거야, 그지? 무식한 놈아.
My loneliness
뭐, 무슨 노래 음정이 하나도 안 맞냐? 어휴, 쟨 노래하면 안 되겠다.
자, 잡아봐. 너 심심하지? 자, 어이구, 못 잡았네. 자, 다시 잡아봐. 요, 잡아봐. 여기 옆에 있네. 옆에 있네.